환영합니다. 제 앞에 Garmin Forerunner 이백육십오가 있습니다. 이 시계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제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 시계에서 앱을 제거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시계에서 직접 하는 것이고, 두 번째 방법은 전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하는 것입니다. 먼저 시계를 통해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는 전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좋아요. 그럼 계속하겠습니다. 이제 시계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직접 제거하려면 앱 버튼을 눌러서 메뉴를 열어야 합니다. 이 메뉴를 스크롤해서 활동 및 앱이라는 옵션을 찾아서 탭하세요. 여기서 우리는 목록을 스크롤해서 제거하고 싶은 앱의 아이콘을 찾아 선택해야 합니다. 계산기를 제거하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런 다음 선택한 후 시작 버튼을 누르고 여기서 장치에서 삭제라는 옵션을 찾아 탭하세요. 그런 다음 시작 버튼을 눌러 확인하면 앱이 시계에서 제거됩니다. 아래로 스크롤하면 목록에 더 이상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시계에서 직접 앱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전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제거하려면 시계가 전화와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, 연결되면 Connect IQ Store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는 것도 추천합니다. 이 앱은 애플리케이션과 시계 페이스 관리를 훨씬 쉽게 만들어줍니다. 앱을 열면 장치를 탭하고 내 장치 앱을 탭하세요. 여기서 우리 시계에 설치된 애플리케이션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. 앱을 탭하고 오른쪽 상단의 더보기 아이콘을 탭한 다음 제거를 탭하세요. 제거를 다시 탭하면 앱이 제거됩니다. 시계로 가서 즐겨찾기를 열면 앱이 사라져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물론 Connect IQ 애플리케이션을 닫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시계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비디오에 좋아요를 남겨주세요.